이천이십육 년형 KG 무쏘 이브이가 드디어 공개되면서 한국 전기 픽업 시장에 새로운 혁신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히 기존 무쏘의 전기차 버전이 아니라 전기차 시대에 맞게 완전히 새롭게 재해석된 차세대 픽업트럭으로 탄생했습니다. 디자인부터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모든 부분에서 미래지향적인 변화를 담아내며 경쟁 모델들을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실루엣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전면부는 전기차 특유의 막힘없는 그릴 디자인이 적용되었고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미래적인 분위기를 더합니다. 픽업트럭이 가지는 터프함과 전기차 특유의 매끄러운 이미지가 조화를 이루며 도심과 오프로드 어디에서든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측면부는 공기역학적 라인을 강조하면서도 픽업트럭 본연의 견고함을 잃지 않았고, 후면부 역시 wide 엘이디 tail lamp와 탄탄한 리어 범퍼가 결합되어 무게감 있는 인상을 줍니다. 실내는 전기차 시대에 걸맞게 첨단 디지털 기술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십오 인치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센터 fascia를 장악하고 있으며 디지털 계기판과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운전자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극대화합니다. 여기에다 음성인식과 에이아이 기반 주행 보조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미래형 차량에 걸맞은 스마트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죽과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룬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우면서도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무쏘 이브이는 기존의 내연기관 픽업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백 퍼센트 전기 모터 구동으로 즉각적인 가속력을 발휘하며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오 점 팔 초 만에 도달하는 놀라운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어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육백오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팔백브이 초급속 충전 기술을 지원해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는 장거리 주행과 업무용 픽업트럭 사용에 있어서도 불편함이 없도록 한 획기적인 변화입니다. 오프로드 성능 역시 놓칠 수 없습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지능형 주행 모드가 결합되어 눈길, 진흙길, 바위지형 등 다양한 환경에서 최적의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최대 견인력은 삼 점 오 톤에 달하며 적재 공간 또한 동급 최대 수준으로 설계되어 상업적 용도부터 아웃도어 활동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술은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으로 무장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그리고 레벨 삼 수준의 자율주행 기술까지 탑재되어 운전자에게 새로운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도로 상황과 운전자의 상태를 분석해 사고를 예방하는 기능은 한층 더 안전한 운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KG 무쏘 이브이는 단순히 전기차 픽업이 아니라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혁신적인 모델입니다. 한국 최초의 본격 전기 픽업트럭으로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것으로 평가됩니다. 테슬라 사이버트럭이나 리비안 R1T 같은 해외 모델들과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스펙과 디자인, 그리고 한국 소비자 특성에 맞춘 합리적인 가격 전략으로 국내외 시장 모두에서 주목받을 전망입니다.
또한 케이지는 이번 무쏘 이브이를 시작으로 전기차 라인업을 더욱 확대해 글로벌 전기차 픽업 시장에 본격적으로 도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KG 무쏘 이브이는 단순한 신차 발표가 아닌 한국 자동차 산업의 전환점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픽업트럭의 실용성과 전기차의 혁신성이 하나로 결합된 이 차량은 자동차 업계뿐 아니라 소비자들의 생활 방식까지 바꿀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차세대 전기 픽업을 기다려왔다면, 그리고 한국 브랜드의 글로벌 도약을 기대하고 있다면 이번 KG 무쏘 이브이야말로 그 답이 될 것입니다.